Blooming 비데의 청소 방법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가 필요할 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꿀팁은 비데는 물보다 습기에 약하니 자주 환기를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자동 노즐 청소 기능. 세정이나 비데 사용 후 자리에서 일어서면 노즐 세척수가 360도 방향에서 강하게 분사되어 이물이 묻기 쉬운 노즐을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는 Blooming 비데만의 안심 세척 기능입니다. 원터치 노즐 청소 방법. 조작부의 노즐 청소 버튼을 누르면 노즐이 2분 동안 전후로 움직이면서 세척수가 360도 방향에서 강하게 분사되어 노즐을 깨끗하게 세척해줍니다. 수동 노즐 청소 방법. 조작부의 노즐 청소 버튼을 4초간 누르면 노즐이 나와서 멈추는데 칫솔 등을 이용하여 오염된 노즐을 청소합니다. 노즐이 심하게 오염될 때 청소하시기 바라며 청소가 끝나면 다시 노즐 청소 버튼을 눌러주면 원위치 됩니다. 급수 필터 청소 방법. 먼저 급수 밸브를 잠근 다음에 비데 본체에 연결된 호스를 분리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본체 급수구에 삽입되어 있는 급수 필터를 롱 노즈 등을 이용하여 빼주시기 바랍니다. 분리한 급수 필터를 못쓰는 칫솔을 이용하여 이물을 털어내주시기 바랍니다. 조립은 분해의 역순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호스 체결 후에는 체결부의 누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급수 필터 청소는 1년에 한 번 또는 평소보다 수압이 약해졌다고 느끼실 때 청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본체 물 청소 시 주의사항. 위쪽 방향에서 물을 뿌려 청소하신 후에 마른 걸레로 깨끗하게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주의하실 부분은 아래에서 위쪽 방향으로 과도하게 물을 뿌려 청소하는 것은 본체 안으로 물이 튀어들어갈 수 있으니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데는 전기 제품이므로 과도한 물 청소는 제품 수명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전기 제품은 습기에 약하니 습기가 차지 않도록 화장실의 환기를 자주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습기가 많은 여름철은 화장실 문을 자주 열어두어 환기를 시켜주시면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본체 분리 방법. 제품의 좌측면 하단에 사각형 버튼을 누르면서 본체를 앞으로 당기면 본체가 캐치플레이트로부터 분리가 됩니다. 재장착 시에는 본체를 캐치플레이트 센터에 맞추어서 가볍게 밀어서 집어넣으면 딸깍하면서 장착이 됩니다. 비데 후면부 청소를 하실 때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캐치플레이트 분리 방법. 본체를 분리 후 변기 위에 설치되어 있는 직사각형의 캐치플레이트인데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볼트를 분리하고 나서 검정 너트를 변기 홀에서 분리하시기 바랍니다. 잘 빠지지 않을 경우는 반대로 집어넣어서 변기 안쪽으로 떨어진 것을 수거하시기 바랍니다. 이사 등으로 비데를 가져가실 때 반드시 캐치플레이트 세트를 수거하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